인사하시죠.
얼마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지프 원주전시장의 일 팀, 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지프 원전시장 일 팀 권결 팀장입니다.
어, 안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권결 팀장입니다.
어, 저는 오늘부터 이제 주임에서 좀 어색하지만 대리로 직급이 바뀌었습니다. 전정휴 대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칠월 달에 어, 간단하게 저희가 바뀐 프로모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칠월 달에 가장 중요한 이슈가 혹시 어, 이슈가 뭐죠?
진짜
칠월 달에 가장 중요한 이슈.
유월 달에 어떤 루비콘, 그러니까 랭글러, 랭글러 라인하고 글라디에이터가 사이드 스텝으로 해서 랭글러는 백만 원 상당의 사이드 스텝, 그리고 글라디에이터는 백육십만 원, 백사십만 원, 백사십만 원 상당의 사이드 스텝을 제공을 합니다.
루비콘, 랭글러, 네, 글래디에이터. 음, 음, 아, 그러면은 어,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요. 오버, 여러분들 오버랜드는 사이드 스텝이 달려 나오잖아요. 근데 루비콘 같은 경우는 강철로 된 락 레일이 있는데 우리가 굳이 락 레일을 떼고 사이드 스텝을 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닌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혹시 어떻게?
어, 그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뭐 편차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는 사이드 스텝을 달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아이가 있거나, 그리고 집에 그 노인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키가 작으신 분들이나 여성분들 이제 치마 입었을 때나 그런 게 불편해서 사이드 스텝을 많이 착용을 하십니다.
네. 어, 그렇죠. 이제 와.
근데 장착을 하시는데 그 장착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혼자 타시거나 가족분들이 없으시거나 그리고 아니면 오프로드를 하거나 그런 분들은 그 사이드 스텝이 필요가 없으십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 저희한테 그 모든 영업사원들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저희 이제 원주 전시장은 그런 부분을 좀 더 완화해서 고객님들한테 더 혜택을 드릴 수 있게 저희가 좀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그거는 자세한 내용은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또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그러면 속 시원하게 말하면 그냥 긁, 긁어주겠다. 속 시원, 그, 아니.
어, 예, 그건 뭐, 뭐, 거의 생각하시는 그겁니다. 네.
<laughs> 아, 저기 전시장은 얼마인데 너넨 얼마예요? 이런 거 약간 그런 내용이네요.
아, 그 전국에는 통일적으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 판매가 어, 여기 전시장 저기 전시장 틀릴 수도 있지만, 저희는 이제 그 프로모션을 정확하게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그렇게 판매를 해야 됩니다.
네. 그쵸, 지금.
근데 고객들과 이제 많은 소통을 이- 이제 하다 보면 다른 전시장에서는 할인을 더 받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저희로서도 이제 뭐 당황할 수도 있고 당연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어, 서로 간에 이제 담당 딜러들과 소통을 하고 이해를 하고 하면은 서로 잘 조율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여러분들 이 저는 이렇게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차는 당연히 싸게 사면 좋겠지만 우리 딜러도 어쨌든 이 차를 팔아가지고 일정 부분의 수익을 가져가잖아요. 근데 진짜 우리는 막 이렇게 <laughs> 뭐라 해야 되죠? 그쵸. 어쨌든 저희가 나중에 사후 관리할 때 전화를 주실 때 기분 좋게 전화 받을 수 있게끔 그 정도 선까지는 저희가 어느 정도는 이제 맞춰드리긴 수는 있어요. 그죠? 상당히 이 유튜브에 저희가 이제 온라인에 대놓고 이제 얼굴을 드러내고 이 금액적인 부분을 여러분들과 이제 상의를 한다는 게 참 이게 속상하고 참 어려운 부분, 조심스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랭글러 쪽과 이제 글래디에이터 쪽 이제 사이드 스텝과 이제 그 뭐 추가적인 할인 그걸 떠나서 기존에 있는 뭐 레니게이드나 혹시 이런 차량들, 지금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는 만약에 당장 계약을 하면은 출고가
저희가 삼월달, 사월달까지는 재고가 많았습니다.
삼, 사월 달.
예, 그리고 오월달까지만 해도 괜찮았었는데, 어, 이제 날씨도 많이 풀리고 여성분들이나 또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또 아주머니들이 학교를 등하교시키는 그런 차량을 레니게이드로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재고 자체가 지금은 유월달에도 없어서 많이 고생들을 했어요, 저희가. 그래서 지금 유월달도 저희가 레니게이드 물량이 많이 모자라서 계약만 하시고 그리고 고민하신 분들 중에 어, 고민을 해볼게요 라고 말씀을 하시고 나중에 연락을 하셔서 어, 저 차량을 결정을 했으니까 계약을 하겠습니다. 저 다음 주에 아니면 다다음 주에 아니면 내일 아니면 삼 일 뒤에 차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어, 저희가 이제 말씀하는 걸 믿질 않죠. 왜? 저희는 영업사원이니까 <laughs> 차량 계약을 해야 되고 그리고 출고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판매를 해야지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 저분은, 저 영업사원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재고가 있는데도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 지금 없습니다. 진짜 없습니다.
보통 진짜 한 삼, 사월만 해도 지금 계약하시면은 뭐 늦어도 열흘, 빠르면 일주일이면 출고된다고 저도 안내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컬러만 맞으면은. 근데 이제 지프라는 브랜드에 대한 인식 자체가 상당히 좋아지고 저희가 지금 엄청난 순위권에 들어와서 순위권이 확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찾으시는 분들도 많고 재고도 또 이팡은 또 미국이 또 파워가 세잖아요. 이팡은 어, 절대 밀리지 않아요. 따박따박 돼요. 근데 그만큼 뒤에 오더, 백오더가 너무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어, 차량 출고가 그만큼 조금 지연되는 거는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예.
보통 어, 저는 한 달 이상 기다리는 걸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에도 오월 달에 계약하셨던 분들이나 유월 초에 계약하셨던 분들 이제 요번 달 말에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받는다는 말씀 못 드리고 확률이 있는 거니까, 어, 저희 전시장뿐만 아니고 다른 전시장을 가시더라도, 어, 영업사원이 어, 레니게이드나 뭐 그런 차량을 보셨을 때, 어, 재고가 없습니다라고 하셨을 땐 믿으셔야 됩니다. 그건 믿으셔야지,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차를 판매, 판매를 하려고 그러는구나, 거짓말 하려고 그러구나, 절대 아닙니다.
<laughs> 아, 그죠. 네.
뭐 정직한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정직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영업사원을 전적으로 믿고 차량을 또 이제 구매하시기 전에 영업사원을 잘 초이스 하셔서 서로 어, 오해가 없이 이렇게 믿는 사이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어, 이 초이스라는 단어가 영업사원 초이스를 제가 처음 들어보는 단어입니다.
어, 그 영어를 썼죠.
<laughs>
선택이라고 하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유월 달에 이어서 칠월 달 같은 경우는 크게, 어, 각 차량마다 금액적인, 어, 바뀐 프로모션은 크게 없으세요. 그래가지고, 어, 요 프로모션으로 쭉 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요번 칠월 달부터는 아마 제가 이제 지프에서 지금 십 년째 근무 중인데, 네, 제가 이천, 이천이 년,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이 년부터 근무했죠.
십 년째요. 이천이 년.
이천이 년이면 월드컵인데, 어, 저 그때, 예, 그 월드컵 때, 예, 하여튼 그 이천십이 년부터 근무를 했는데, 이렇게 보면 제일 많이 팔리는 달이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이에요.
아, 추억썰 좀 풀어주시면 안 돼요? 오, 왜요?
왜냐하면 그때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또 여름철에 저희 타시는 분들이 서핑이나, 예, 서핑이나 캠핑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사진을 찍, 찍는다거나 가족끼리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때 많이 구매를 하시니까, 어, 구입 이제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요번 달 프로모션 많이 적, 적용을 받으시려고 하시려면, 어, 좀 빨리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도강. 음. 음. 그쵸. 계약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차 출고는 빨리빨리 배정 받아가지고, 자, 우리 또 팀장님께서 또 경력이 어마무시하시, 어마무시하시기 때문에 차량은 또 기가 막히게 잘 또 빼주십니다.
네.
또
저, 저보다 그 여기 전주임이, 예, 어, 전대리가 저번 달에 한 세 배 정도 저보다 많이 팔았습니다.
<laughs> 대, 대리입니다. <laughs>
저, 저는, 예, 힘듭니다.
아, 뭘 또 힘들어.
매일매일 힘든 삶을 살고 있고 힘듭니다.
<laughs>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 예, 여러분들.
예, 아기가 저번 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힘듭니다.
아, 아, 잠을 못 자서 힘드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기저귀가 비싸더라고요.
아, 그건 아니에요? 기저귀요? 아. 생신, 생일, 생일 선물로 이제 기저귀를 한 박스로.
아, 됐습니다.
아. <laughs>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아, 오늘 업로드될 영상 중에 저희 이제 그 지프 시스포빌, 어, 숙박권 이용권 및 이제 뭐 여러가지 사은품 추첨 이벤트를 했어요. 근데 그 영상이 어, 조금 퀄리티가 좋지 않아서 이 영상 후반부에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더 혹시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날씨 더운 날씨에 그 더위 조심하시고, 예, 환절기 모기, 모기 조심하십시오.
<laughs> 목이요?
요즘 모기 무섭습니다.
아. 뽑기를 통해서 저희 지프, 어, 콘도, 그 지프 시스포빌 콘도, 그리고 카라반, 그리고 기타 뭐 우산이나 사은품을 어, 증정해 드리기로 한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 이벤트에 대해서 이제 뽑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훈 씨, 뭐야? 이렇게 방금 이름 두 번 바뀐 거 봤죠? 자, <laughs> 두 명. 자, 아, 얘는 별로 아닌데. 어디 보자. 자, 여러분들 그 당첨자분들은 제가 그 유튜브에 따로 이제 공지를 올려드릴게요. 유튜브에 이제 댓글로 또는 제 오픈 카카오톡을 보시고 그 직접 참, 그 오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착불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렇게 보내드릴 거고, 그 일 등하고 이 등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스케줄을 저랑 조정을 하고 제가 이제 이사님께 말씀을 드려서, 아까 그 청소할 때 그 막 잔소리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이 이사님이거든요. 이사님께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자, 우리 숙박 이용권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그 사이드 스텝이, 응? 루비콘을 생각하면은, 아니 아니 오버랜드를 생각하면은 오버랜드는 그럼 좀 차별화되게 딴 걸 좀 해준다고 하던지, 뭔 사이드 스텝을 달려있는 거에 사이드 스텝 할인을 해준다고 그런 말을 합니까, 여러분들? 차라리 그냥 어, 속 시원하게 오버랜드는 금액적으로 얼마 해주고 루비콘은 똑같은 금액만큼 할인을 해준다, 이렇게 그냥 명시를 해주면은 우리도 어, 영업상황이 좀 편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칠월 달에 많이 판매해야 됩니다. 칠월 달에 많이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 어, 많이, 많이 문의 주시고, 어, 애로사항이 있거나 저희 지프차에 대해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원주전시장 일 팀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